방송 들어오기 전에요.
네.
김종민 씨가 직접 작성해주신 뇌구조를 만나볼까 해요. 이게 뭐냐면 바로 저희 공식인데 스타의 사생활 파고들기 코너예요. 바로 뇌구조 토크의 시간인데 김종민 씨 뇌 안에 들어있는 키워드에 관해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
네.
같이 볼래요?
아니, 좀.
아, 저 있어요?
네.
미안해요. 자, 이렇게
네.
뇌 구조가 있는데 가장 큰 파트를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미래예요.
네.
미래.
아, 미래.
김종민 씨의 미래.
정말, 아직도 많이 고민을 하고, 어떤 내 미래는 어떨까?
네.
어떻게 해야 좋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?
사실 기대되는 것도 있죠.
예, 기대되는 것도 있고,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것도 있고,
예. 미래가 영어로?
퓨처.
아, 역시.
아, 이 정도는 뭐.
예, 똑똑하시나니까. 예.
<laughs> Back to the Future 이런 거 영화 좋아했어.
저도 Back to the Future 생각했는데.
<laughs> 예.
자, 미래. 아, 미래가 약간 좀, 걱정도 되나요?
네, 걱정도 되고, 예, 내가 이거, 일을 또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도 그렇고.
하긴. 이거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그런 걱정인 것 같아요, 사실.
맞아요. 예.
미래는. 기대도 되고, 걱정도 되고, 그쵸?
예.
다음 거 가볼게요. 자, 결혼. 결혼 영어로?
Marry. 아니야? 아니? 에?
네, 맞아요. 네.
맞지? <laughs> 예.
자, 결혼입니다. 결혼 뭐죠?
결혼, 에? 근데 결혼, 예.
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
이제 언제 내가 결혼을 할지 모르겠고,
이것도 약간 미래랑 좀 섞였네요.
예, 섞인 거죠.
예.
또 이제 이거는 가정이라는 게 또 있으니까, 내가 가정을 잘 꾸릴 수 있을까?
아, 가정.
내가 가장이 돼서 내가 아기를 낳는데 이 아기가 말을 잘 들을까? 뭐 이런 고민도 많이 해요.
벌써부터?
네.
애기가 말을 잘 들을까부터.
이거 공부 안 하면 어떡하지?
<laughs> 벌써부터.
<laughs> 예.
아, 여자를 만나야죠.
그쵸.
그래야죠.
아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건강. 건강이 영어로?
헬스.
그럴 수 있죠.
그럴 수 있나?
네.
<laughs> 헬시, 헬시?
<laughs> 자, 건강인데 사실 되게 건강하시죠. 몸이 되게 좋으세요, 일단.
아, 아닙니다. 지금, 어렸을 때, 아, 알았어요.
아, 그러니까 생각보다 좋다고요. 네, 생각보다. <laughs>
20대 때 이제 운동을 많이 해놔가지고, 춤추고 막 이러느라고.
네. 맞아요.
예. 근데 어느 순간 춤을 그만두고 나서 한 10kg가 쪄버린 거예요, 지금. 그래가지고 이제 건강 상태가 예전 같지 않아요.
아, 그래서 건강.
예.
따로 관리하시는 뭐 비타민이라도 먹고 그런 게 있나요? 비타민은 안 드시는 걸로.
아니, 비타민 C는 좀 먹어요.
C 먹어요, C.
예. C는 좀 먹고, 예.
B는요?
B는 잘 안 먹고.
B와 C의 차이가 뭐예요?
몰라요. <laughs> C가 좀 더 쉬어요.
<laughs> C가 더 유명하지 않아요? C가 좀 더 좀 많이 팔지 않나요?
C가 많이, 많이 팔아요.
싸게 많이 팔잖아요.
많이 팔아요.
노란 것들.
노랗고 하얗고, 하얀 게 좋은 거예요.
그래요?
그래.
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A 이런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.
<laughs> 우리는 C만 있으면.
네. C나 먹, 예.
예.
<laughs> 가족.
가족, Family,
가족이 영어로? 친구.
Friend.
아.
예. 아, 이 정도는 뭐. 예.
<laughs> 가족 친구가 또 있습니다. 가족 친구는,
가족, 친구, 응? 뭐.
뭐예요? 친구.
친구들도, 못 만나니까.
예.
이게 다 살다 보면 바쁘다 보면,
아, 밥. 예, 또, 가정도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.
예, 또 가정들도 있고, 자꾸 못 만나고 또 내가 또 막 힘들 때 전화 오고 그러면 좀 잘, 좀 못 받게 되고, 좀 이러면서 멀어진다, 뭐, 친구들이 항상 마음에 있어요.
친구.
걸려요.
친구들이요.
예.
알겠습니다. 근데 보통 이 뇌구조를 많은 분들에게 주면은 이 점이 있는데 조그만 것들, 조그만 고민들 잘 안 쓰는 편인데 김종민 씨는 다 써주셨어요.
예. 예, 조금만. 예.
<laughs> 하나하나 다 써주셨는데 낚시가 있습니다.
<laughs> 예. 네.
낚시 못 하잖아요.
아유, 낚시, 민물 낚시 잘해요.
아, 그래요?
예, 저는 팠었어요, 민물 낚시를.
근데 낚시 저랑 대결했는데 그 방송에 안 나왔죠?
나왔어요.
나왔어요? 저도 졌잖아요.
졌죠.
네. 낚시 못 하시던데. <laughs>
<laughs> 아.
아니, 뭐, 거의 막 한 시간 하는데 막 한 마리도 못 잡으시더라고요.
<laughs> 그쵸.
그건 낚시가 아니죠. 예. 그냥 던지기, 던지기.
아, 예, 그때 좀 구겼습니다.
예. 네.
<laughs>
<laughs> 그때 종민 씨가 저를 한 번이라도 이기겠다고, 어떻게든 낚시를 하겠다고, 진짜 초집중했잖아요, 저희.
아, 예.
거의 얘기도 안 하면서.
졌어요.
예. 민물 낚시 자주 가세요?
아, 지금 못 가고 있어요, 그래가지고.
아, 지금.
네, 꼭, 꼭 가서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낚시하면서 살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.
아, 그렇죠.
예.
알겠습니다. 이 동물과 자연도 있습니다.
네. 네.
동물과 자연
요즘 여기에 좀, 많이 좀, 이런 거를 많이 관심이 많아요.
관심이,
동물들 막, 수사자, 막, 어? 이 생태계.
사막여우 막 이런 거.
예, 막 그런 것처럼 이 생태계, 이 약육강식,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자연의 세계. 이런 걸 좀 요즘 많이 좀 재밌게 보고 있어요.
왜요? 친구들이 연락이 잘 안 되나요?
<laughs> 그런 것도 있고, 이게 또 동물에서 또 배우는 또 어떤 그런 것도 있고, 예.
<laughs> 아, 그렇죠. 취미네요. 사실 취미가 생긴 거네요.
네, 취미가 생긴 거죠.
이거는 또 저도 아는 겁니다. 사이클과 골프.
네.
골프를 항상 미국에 타이거 우즈가 있다면 한국엔 김종민이 있다.
예.
거의 그런 자신감으로 골프를 치시지 않나요?
예, 지금 이제 연습한 지 한 3개월 정도 됐는데, <laughs> 너무 재밌어요, 사실.
<laughs> 그러니까. 아, 예.
예. 이게, 맞아요. 너무 재밌어요.
요즘도 많이 치시고 있어요?
예, 이거 뭐 스크린이라고 해야 되나?
예.
예, 거기 가가지고 가끔 이렇게 치고 있습니다.
네. 데프콘 형이랑 근데 같이 시작했잖아요, 거의.
예. 데프콘 형, 아니요, 한 번도 없어요.
같이 친 적 있어요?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제가 100% 이깁니다.
아, 그래.
<laughs>
100%요?
예.
그럼 차태현 씨는 이길 수 있어요?
아, 태현이 형은 못 이기죠.
아, 그래요. 준호 형 잘하잖아요.
준호 형이 제일 잘해요.
주혁이 형은 이길 수 있어요?
주혁이 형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아, 웃기다. 알겠습니다. 아, 되게 많아요. 노후 준비가 뭐야, <laughs> 노후 준비?
아, 지금 얼마 전에 이제 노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보험도 좀 가입 좀 하고.
노후 준비가, 아, 늙을 노자예요?
예, 그렇죠.
아, 늙고 나서 준비?
아니죠.
아니, 이게 뭐지?
늙기 전에 준비.
아, 늙기 전에 준비. 근데 왜 후가 붙을까요?
그때 이제 받는 거. 그런 노후.
늙고 후에 받는 준비.
예, 그렇죠.
어떤 준비라고 있나요?
그래서 한 60세 이제 넘어가면, 저한테 이제 보험이나 그냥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열심히 해서, 적립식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되게 고민하는 게 되게 많네요.
네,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아요.
네, 결혼이 제일 빠르겠네요, 일단.
예, 아니, 결혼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.
그러니까 건강, 아닌데, 건강 계속 해야 되니까.
그렇죠.
자기계발도 있습니다.
자기계발.
네.
그러니까 내가 뭘 할 수 있을까?
네.
고민을 많이 해요.
아, 그래요?
왜 어느 순간 내가 편한 것만 찾고 있더라고요. 아, 이건 아니다.
그래, 롱런 한다며요.
어?
<laughs> 그래, 롱런 한다며요.
내가 그랬어요?
<laughs>
<laughs>
잘하는 게 없으니까 쭉 가는 걸 롱런 하겠다.
아니, 그러니까 그걸 고민했잖아요, 내가.
예, 예, 그거.
그런 것처럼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한 거죠.
그걸 고민.
네.
어떤 식으로 고민을 좀 해봤어요?
자기 개발에 있어서.
네. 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쵸?
아니요.
없어요?
모르니까 자꾸.
아, <laughs> 뭘 할지 몰라서.
그러니까 요즘 친구들이 하는 거, 그런 것도 다 해보려고 보고 있어요.
뭐가 제일 관심이 많이 가요?
요즘이요?
네. 골프잖아요.
그쵸. 골프도 그렇고, 요즘 운동도 그렇고, 자연도 그렇고, 낚시도 그렇고, 다, 이게 다 고민이에요, 이게.
아, 그러게요.
예.
그러니까 사실 일반 사람들도 쉽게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걱정거리를 또 같이 갖고 가고 계시네요. 그쵸?
맞아요. 예.
몇 개 더 만나봐야지. 산장. 산장이 뭐예요, 산장? 산장이 뭐예요? 저건가? 산에 있는 집?
예, 예, 산에 있는 집인데, 거기서, 나중에 거기서 그 자연과 함께 사시는 분들이 가끔 이렇게 부러울 때가 있더라고요.
네.
거기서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, 거기서 수영하고 그냥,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, 예, 해봤었어요.
라는 생각을. 사실, 어울리지 않아요.
예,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
금방 나오실 것 같아요. 골프 못 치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골프 못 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?
가야 돼, 안 돼.
네?
안 들어가야 돼요.
만약에 산장, 전원주택도 있는데, 그러니까 산장에 전원주택을 지으면 되잖아요.
예. 그렇죠. 그래서 그렇게 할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이렇게 고민하면, 근데 거기 골프를 못 치잖아요, 근데.
예. 아니, 그 옆에 많아요, 주변에.
살면서. 그러니까 만약에 없다면.
없다면 안 가야죠.
아, 안 가요? 아, 골프가 거의 영순일 수도 있는, 그쵸?
<laughs> 예. 아직 얼마 안 돼가지고.
예. 아, 왜 되게 빠지셨어요?
예.
막, TV도 잘 안 보시고, 제가 알기로는 저 골프 채널만 보신다고.
예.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
그 정도로 참 취미란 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예. 네, 아유, 아니다.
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만나볼게요. 여러분, 방송 음반 개수입니다. 이게 뭐죠?
예?
방송 음반 가수.
가수. 개수가 아니라. <laughs>
아, <laughs> 죄송해요. 읽고 싶은 대로 읽어가지고. 자, 가수.
가수. 예.
방송 음반 가수. 이게 뭐죠?
이제 방송도 이제 고민하고, 음반을 어떻게 해야, 갈까.
예.
그리고 가수, 나가 가수인데, 어떻게 이제 음반을 해야 될까.
예.
사실 그래서 고민을 요즘 많이 했던 게, 내가 아이돌하고 똑같은 걸 하려고 하면 나는 무조건 지게 돼 있어요.
예.
그래서 어떻게 했냐. 난 대중하고 가야겠다.
예.
그래서 쉬운 걸로 가자.
근데 안 됐잖아요, 이거는.
<laughs> 아니, 안 돼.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 쉬운 걸로 가니까 5살도 하잖아요.
네, 잘 됐죠. 아, 그쵸, 그쵸.
이거다. 이렇게 대중적으로 가자.
잘했다. 함께 이제 어울릴 수 있는 곡.
예.
찾은 것 같아요, 제대로.
이제는 그 노래를 찾아야죠. 그 음악을 찾아야 되고, 예.
이제 이 노래를,
같이 할 수 있는 공감대하는.
그래도 뭔가 이제 찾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그런 게 생겼네요.
예.
이번에 반짝거리는 신발도 있잖아요. 그쵸?
네. 그것도 재밌게 봐주시고 또, 예.
빨리 드릴게요.
예, 준영 씨가 또 선물로 하나 주셨어요.
반짝거리는 신발.
예.
그쵸?
아, 친구 다 됐어요, 친구가.
자, 알겠습니다. 소녀들의 로망 동경소녀, 사실 뭐, 김종민 씨랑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지만, 굳이 1시에 꼭 가셔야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, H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
예. 아, 그래요? 끝났어요? 아.
앞으로 활동 계획이 좀 궁금한데, 예, 시간이 없으니까 10초 만에 얘기해 주세요. <laughs> 시작.
활동 계획은 일단은, 예능 하는 거 열심히 하고, 또 새로운 거에 계속 도전하려고 할 겁니다.
예, 예. 코요태는?
코요테도 계속 고민하고, 노래 또 고민하고.
<laughs> 네, 급하셨어?
진짜 고민하고. 아, 또 준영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청취자 여러분.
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
늘 이래요. 자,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예.
김종민 씨 보내드리고 저는 2부의 첫사랑 영화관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하세요, 형.
예.
눈 돌아간다. 차는 돌아간다. 억울한 사고 없게 차는 돌아간다. 눈 돌아간다. 차는 돌아간다. 끊김없이 생생한 차는 돌아간다. 요즘 차는 다는 게 대세라던데? 내 차에 눈을 달자. 고품격 블랙박스 차눈.